노예다. 노예 한번 박지 뭐. 가서. 근데 애초에 저기서 노예가 생산이 되는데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재봉소에서 가장 좋은 갑옷을 판다. 그렇단 말이죠. 결론은 공방을 다 짓는 수밖에 없겠네, 그죠? 어. 공방을 다 짓는 수밖에 없어. 다 지어서 필요할 때 다 쓸 수 있게끔 하는 수밖에 없어. 시간이야 좀 오래 걸리겠지만. 음. 테일러도 해야 된다고? 테일러 왜요? 벌써 꽉 찼네.
Trading post가 어떤 거라고요? 스테이지 투에 있나? Trading post. 이건 뭘까? 대장간이네, 그지? 이거 목재소. 이게 뭐지? 이게 trading post인가? 마지막 맨 아래 거 같은데. 이거 툴이 근데 이십 개 들어가네? 채광기? 음, 어떤 게 trading post인지 알 수가 없네. 교회 같다고? 아, 이 tier 교회. 음, 그럴 수도 있겠네. 이건가? 이건가 이거? 아, 뭐야. 아씨. 어, 뭐야 이거. 이름을 보면 알지. 그래서 여기서 백스페이스 누르면 나오거든? 왜 안, 이거 안 찍혀 이거? 이게 어디가 센터야 이거? 아, 이름이 안 나온다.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아. 삼백십 퍼센트. 아, 공구가 너무 모자른다. 너무 모자르다. 뭐야? 사 번. 광신적인, 오. 좋은 거라고 했으니까 뭐.
툴은 교육하자고? 저희 교육료가 근데 slave 못 박았네. 씨. 툴, 툴. 어, 여기 사라졌다 애들. 그죠? 아니야, 뭉쳐있는 건가? 잠깐만. 아닌가? 다 사라진 것 같은데? 계산됐나 보네. 좋은 느낌인. 오, 좋아. 아, 하필 돈이 없을 때, 아씨. 하필, 하필 돈이 없을 때. 이거 얼마에 팔 수 있지? 천 원? 뽕을 다 뽑긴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지금 풀면 안 돼. 아, 하필 돈 다 없을 때 그러냐. 아. 와, 이거 뭐냐. 갑옷이 슬슬 너무 좋아지는 거 아니야? 총도 막 팔고 이제 밸런스 rapier에다가 막 노예 팔아버려? 아, 그래, 노예 팔아버리고. 그것만 가지고 모자라. 뭔가 돈을 쓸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내 인벤토리에 뭐 있었지? 아, 툴 못 사나? 툴 사백 원이면 저렴한 건 아닌데 몇 개만 사자, 몇 개만. 저 비싸지니까 세 개. 세 개는 이득이지 뭐. 아, 툴 만들러 가자. 아, 천오백 원 들어왔다. 씨. 아, 툴 근데 저, 저 가격이면 비싸. 더, 더 살 순 없어. 대포병 운용해야 되는데, 대포병. 대포 몇 개까지 할 수 있지, 근데? 대포병 좀 많이 운용하면은 뻥뻥 싸대서 좋을 듯. 그 다음에 카펜터하고, 이게 한 번에 두 개 그걸 못하니까 한 번에 두 가지 직종을 동시에 공부할 수는 없어. 그래서 너무 오래 걸려. 포병 있어요, 포병. 몰랐구만. 음... 총, 총기도 그러면 길드 레벨업 하면은 더 상위 티어가 있나? 총기도 어, 상위 티어가 있나 본데? 그죠? 음...
처음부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돈이 없어, 돈이. 그래서 트레이딩 포스트로 추정되는 뭔가를 지어놨으니까 아마도. 아니, 식민지 근데 성장이 되게 빠르다, 생각보다. 집이 오히려 못 따라가네, 집이. 사람 느는 게 너무 빨라가지고 오히려 집이 못 따라가, 집이. 황당하네 진짜. 정확히는 공구가 딸린 거지만. 석재랑 목재 이런 거는 피-, 충분한데 공구가 하나에 삼백 원이어가지고. 음, 한글 패치 보내셨으니까 내가 내일 덮어 씌우면 되겠죠? 이제 내일, 내일 보면 내가 뭘 지었는지 알겠지. 근데 딱 봤을 때 트레이딩 포스트가 딱 맞거든? 네, 트레이딩 포스트라는 게 이제 시장이야, 시장 말 그대로. 예, 문명 같은 데서도 저, 저런 식으로 나와 있어. 으앙. 아. 마켓, 마켓. 마켓 아니면 트레이딩 포스트 둘 중에 하나인데. 아무래도 그걸 지어야 애들이 이제 그걸 팔아먹는 건가요? 생산된 물품은? 식민지 잘 가꾸면은 그냥 알아서 돈이 들어와? 아니면 내가 직접 그 물품을 팔아야 되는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대체? 만약에 트레이딩 포스트를 지어서 알아서 마치 그 고-, 공방 짓는 것처럼 돈이 들어오는 거면은 포텐셜이 있긴 있겠어, 그죠? 아, 무슨 말. 돈을 한 그 정도 꼬라 박았으면은 나중에 진짜 되면은. 뚠뚠이 뭐해? 육 승 전까지 노방종이라니. 육 승이라는 게 그 설마 일 등을 말하는 거야? 아니겠지? 설명 교역소인데 내가 지금 이게 교, 교역소라고 하기에는 그냥 일반 장터처럼 돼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다 뭐. 아, 배그 스쿼드 일 등 할 때까지? 누구랑 하는데? 야, 같이, 같이 하는 사람만 그거, 어? 생고생 아니야. 이거 뚠뚠이 아니고 고문관이네, 고문관. 어.
아, 맥크리 선생님 그런 분이랑 같이 하나 보다. 아니, 그 고문관이지 뭐야. 그 육승할 때까지? 나도 배그나 내일 한 판 해볼까? 아침에 잠깐 해보면 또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버스 승객인데, 버스 승객인데 무임승차야. 근데 종점까지 가달라는. 어. 배그 싫어. <laughs> 아로마딜로. 아로마딜로 조용해. <laughs> 아로마딜로 요새 되게 귀여운 척한다. 아로마딜로. <laughs> 근데 배그는 딴 사람이 많이 하니까. 아씨, 나 잠 못 자겠네. 왕좌의 게임 한 편 보고 자면은 여기 지금 졸려가지고 봐도 내용도 기억도 안 나겠는데. 별 내용 없겠지 뭐. 지난 이야기 설명하는데 다 쓸 텐데 뭐. 근데 생각보다 왕좌의 게임이 지난 이야기 잘 설명 안 하지 않냐? 나도 일 편부터 거의 육 편까지 다 몰아서 봤는데 내가 너무 늦게 봐가지고. 근데 거의 뭐 그냥 봐도 전혀 중첩되는 거 없던데. 그 왜 원피스나 블리치 같은 경우에는 그 전 이야기 그거 뭐야 설명하는데 삼십 분 중에 십오 분 투자하잖아. 그 전에 어떻게 됐다 이러면서 일단 그 노래 처음에 오프닝곡, 오프닝곡으로 일단 한 오 분 잡아먹고 그 다음에 <laughs> 설명하는데 십 분 잡아먹고 그러면, 그럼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무슨 신세계, 그들의 모험이 시작된다. 난 해적왕이 될 거야. 뚜루뚜루뚜뚜 하는데 오 분이야 벌써. 그리고 지난 이야기, 지난, 지난 이야기에서 이제 고무고 피스톨 이거 한 번 쓰는 거 일단 그거 십 분. <laughs> 그 한 장면에 십 분. 이미 봤던 거 심지어. 고무고 피스톨! 적군이 그 보스로 나온 애가 너무 불쌍해. 그 피스톨을 한 이십 번도 더 맞아야 돼. 다양한, 다양한 각도로 사십오 도 각도, 얼짱 각도, 예, 하두리 캠 각도, 예, 다양한 각도로다가.
<coughs> 스파르타쿠스에 나온 여자애? 아이고, 아 뭐야. 엔딩 이 분, 예고편 일 분. <clears throat> 앞에 뭐가 자꾸 앞으로 가- 앞에 누가 뭐 껄떡거려 이 자식. 꼬맹이는 역변한 거. 난 또 정변한 거 같은데. 난 얘네 걔네 솔직히 그렇게 될 줄 알았어 나는. 그지 않아? 아씨, 말 없네 말. 내가 땅에 떨어졌다고 해서 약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산사도 자이언트. 산사가 그치, 어. 그 세계관 최고 미녀라며. 난 잘 모르겠더라. 이쁘긴 한데 맡은 배역이 너무 쓰레기 같아서 그런가. <laughs> 거의 언년이급이잖아 사실상. 짜증나. 거사죠. 리틀 버드. 아 맞아, 리틀 버드라고 할 때가 제일 웃겨. <laughs> 리틀 버드라고 할 때가 제일 웃겨. 아무리 봐도 빅 버드인데. <laughs> 의문의 리틀 버드. 어, 마르나 찾았다. 타임이 좋게 나왔네. 여기도 총기를 파네. 음. 아 브리엔. 아 그러네.
자, 여러분 방송 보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해야죠. 십육 분 남았어? 아, 남았구나. 알았어, 알았어. 음.